서울 아파트 시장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가격은 떨어지지 않는데 아무도 사지 않습니다. 매물은 쌓여가는데 거래는 멈춰섰습니다. 이건 버티는 게 아닙니다. 움직일 수 없어서 멈춰 있는 겁니다. 지금부터 서울 부동산 시장의 진짜 모습을 들여다보겠습니다. 토요일 오후 두 시 강남의 한 대형 부동산 중개업소를 찾았습니다. 주말이면 발 디딜 틈 없이 붐비던 곳입니다. 근데 지금은 조용합니다. 직원 세 명이 책상에 앉아있지만 손님은 한 명도 없습니다. 벽에 붙은 매물 종이들만 가득합니다. 이 년 전 같은 시간, 같은 장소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상담 테이블은 꽉 찼고 전화벨은 쉴 새 없이 울렸습니다. 급매물이 나오면 삼십 분 안에 계약이 들어갔습니다. 지금은 삼 개월째 한 건도 안 나가는 매물이 태반입니다. 중개사는 말합니다. 사람들이 안 와요. 전화도 안 오고. 강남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송파, 서초, 마포, 용산, 강서 어디를 가도 비슷합니다. 서울 전역의 중개업소가 한산합니다. 숫자로 보면 더 확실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기준 서울 아파트 월간 거래량은 사천 건 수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같은 시기에는 이만 건이 넘었습니다. 오분의 일 수준으로 쪼그라든 겁니다. 거래량이 줄어든다는 건 단순히 매매가 적다는 게 아닙니다. 시장이 작동을 멈췄다는 뜻입니다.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사람, 팔고 싶어도 못 파는 사람이 동시에 늘어나고 있습니다. 중개업소 안에는 두 종류의 손님만 옵니다. 첫 번째는 시세만 확인하러 오는 사람입니다. 내 집값이 얼마인지 궁금해서 들립니다. 계약할 생각은 없습니다. 두 번째는 급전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이혼, 사업 실패, 대출 만기 같은 이유로 어쩔 수 없이 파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급매물조차 안 팔립니다. 과거 같으면 금방 나갔을 물건들이 몇 달째 그대로 있습니다. 왜 아무도 사지 않는 걸까요? 돈이 없어서일까요? 아닙니다. 문제는 돈이 아닙니다. 서울 아파트를 사려면 얼마가 필요할까요? 강남 재건축 아파트 기준으로 생각해 봅시다. 시세가 이십억이라고 칩시다. 과거에는 이렇게 샀습니다. 자기 돈 사억, 은행 대출 십육억, 엘티브이가 팔십 퍼센트였으니 가능했습니다. 월급쟁이도 강남에 집을 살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불가능합니다. 규제 지역은 엘티브이가 오십 퍼센트로 묶였습니다. 이십억짜리 집을 사려면 자기 돈 십억이 필요합니다. 십억 현금을 가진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서울에서 연봉 일억을 받는 직장인이 십 년을 한 푼도 안 쓰고 모아야 십억입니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십억짜리 집은 이미 자산이 있는 사람만 살 수 있습니다. 기존 집을 팔아서 갈아타거나 부모 증여를 받거나 이미 돈이 많거나 신규 수요가 들어올 수 없는 구조입니다.
여기에 금리 문제가 겹칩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이 퍼센트대였습니다. 십억을 빌려도 연 이자가 이천만 원 정도였습니다. 월 백칠십만 원 정도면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금리가 사 퍼센트를 넘습니다. 십억을 빌리면 연 이자가 사천만 원입니다. 월 삼백삼십만 원입니다. 같은 금액을 빌려도 이자가 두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대출 한도마저 줄었으니 부담은 더 커집니다. 자기 돈을 더 많이 넣어야 하고 이자도 더 많이 내야 합니다. 그럼에도 살 수 있는 사람은 있습니다. 현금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들도 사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집값은 오른다는 확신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서울 아파트는 폭등했습니다. 일 년 만에 삼십 퍼센트 오른 단지가 수두룩했습니다. 사람들은 배웠습니다. 빨리 사야 한다고. 조금이라도 늦으면 더 비싸진다고. 그래서 무리해서라도 샀습니다. 지금은 그 확신이 사라졌습니다. 집값이 오를 거라는 믿음이 없습니다. 오히려 떨어질 수도 있다는 불안이 있습니다. 그러니 굳이 지금 살 이유가 없습니다. 더 기다리면 더 싸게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중개사들이 전하는 현장의 목소리는 이렇습니다. 손님들이 물어봐요. 지금 사면 손해보는 거 아니냐고. 일 년 뒤에는 더 싸지지 않겠냐고. 확답을 못 해주니까 그냥 가세요. 돈이 있어도 사지 않는 이유입니다. 확신이 없으니까요. 그럼 파는 사람은 어떨까요? 서울 아파트 가격은 크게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통계를 보면 고점 대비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하락한 수준입니다. 일부 지역은 오히려 오른 곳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합니다. 서울은 역시 다르네. 거래는 없어도 가격은 버티네. 정말 그럴까요? 가격이 버티는 게 맞을까요? 아닙니다. 가격이 유지되는 게 아니라 움직이지 못하는 겁니다. 왜 그런지 설명하겠습니다. 서울 아파트 소유자들은 대부분 과거 높은 가격에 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이십억 주고 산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 그 집 시세가 십팔억이라고 칩시다. 이 사람은 팔 수 없습니다. 팔면 이억 손해입니다. 게다가 대출이 남아 있습니다. 십육억을 빌렸는데 집을 십팔억에 팔면 대출을 다 갚고 이억밖에 안 남습니다. 원래 자기가 넣은 돈 사억보다 적습니다. 반토막 난 겁니다. 그러니 안 팝니다. 버팁니다. 가격을 낮추지 않습니다. 호가를 십구억 팔천으로 올려놓고 기다립니다. 팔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급하지 않으니까요. 집은 있으니 살고 있으면 됩니다. 이자는 부담되지만 그래도 견딜만 합니다.
직장이 있고 수입이 있으니 버틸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매물은 나와 있는데 실제 거래 가능한 가격이 아닙니다. 호가는 높고 실거래는 없습니다. 간혹 거래가 나옵니다. 신고가라는 이름으로 뉴스에 나옵니다. 강남 재건축 신고가 경신. 이런 기사가 나오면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역시 서울은 다르구나. 하지만 자세히 보면 다릅니다. 신고가 거래는 극소수입니다. 한 단지에 일 년에 한두 건 나올까 말까 합니다. 그것도 특수한 경우입니다. 최고층, 최고향, 최대 평수, 리모델링까지 끝난 집. 이런 집이 특별한 사람에게 팔립니다. 이 한 건의 거래가 통계에 잡힙니다. 그럼 그 단지 전체 시세가 올라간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같은 단지의 다른 집들은 안 팔립니다. 중간층, 북향, 작은 평수는 몇 달째 그대로입니다. 신고가는 착시입니다. 시장 전체를 대표하지 않습니다. 또 다른 착시가 있습니다. 호가 자체가 현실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부동산 앱을 열어보면 매물 가격이 빼곡합니다. 강남 아파트 이십억, 십구억 오천, 이십일억. 이 숫자들이 실제 시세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건 파는 사람이 원하는 가격일 뿐입니다. 사는 사람이 동의한 가격이 아닙니다. 실제로 거래가 이루어지는 가격은 훨씬 낮습니다. 매물로 나온 집들 중 구십 퍼센트 이상이 팔리지 않습니다. 남은 십 퍼센트도 호가보다 낮은 가격에 팔립니다. 하지만 이런 실거래가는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높은 호가만 봅니다. 그리고 생각합니다. 가격이 안 떨어졌네? 이게 착시입니다. 집주인들도 이 착시에 기댑니다. 옆집이 이십억에 나왔으니 내 집도 이십억이라고 생각합니다. 옆집이 안 팔려도 상관없습니다. 내 집도 안 팔 거니까요. 서로가 서로의 착시를 지탱해 줍니다. 그래서 가격이 유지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시장이 얼어붙은 겁니다. 거래가 없으니 진짜 가격을 알 수 없습니다. 모두가 과거의 기억 속에서 가격을 정하고 있습니다. 지금 서울 아파트 시장은 멈춰 있습니다. 거래가 없습니다. 가격은 떨어지지도 오르지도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멈춤이 의미하는 건 뭘까요? 안정일까요? 아니면 그 반대일까요? 경제학에서는 이런 상태를 유동성 고갈이라고 부릅니다. 시장에 거래가 사라지는 현상입니다. 사고 싶은 사람과 팔고 싶은 사람의 가격 기대치가 너무 멀어져서 거래가 성사되지 않습니다. 파는 사람은 이십억을 원하고 사는 사람은 십오억이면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오억 차이가 납니다. 거래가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시간이 지나면서 둘 중 하나가 양보해야 합니다. 파는 사람이 급해지면 가격을 낮춥니다. 사는 사람이 급해지면 가격을 올려서 삽니다. 지금은 둘 다 안 급합니다.
그래서 멈춰 있습니다. 하지만 영원히 멈춰 있을 수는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상황은 변합니다. 파는 사람 중에 급한 사람이 생깁니다. 대출 만기가 다가옵니다. 이자를 못 견딥니다. 자녀 유학비가 필요합니다. 사업 자금이 필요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먼저 가격을 낮춥니다. 처음에는 소수입니다. 하지만 한 명이 낮은 가격에 팔면 그게 새로운 기준이 됩니다. 옆집도 영향을 받습니다. 저 집이 십팔억에 팔렸는데 우리 집은 이십억에 안 팔리겠네. 심리가 바뀝니다. 조금씩 천천히 가격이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급격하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서서히 내려갑니다. 겉으론 잘 안 보입니다. 통계에도 잘 안 잡힙니다. 하지만 현장에서는 느껴집니다. 중개사들은 압니다. 작년 같으면 이 가격에 바로 팔렸을 텐데 지금은 더 깎아줘야 관심이라도 받아요. 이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통계는 아직 반영하지 못했지만 현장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럼 이게 무너진다는 뜻일까요? 폭락한다는 뜻일까요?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예측할 수 없습니다. 금리가 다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정부가 규제를 풀 수도 있습니다. 외부 변수는 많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상태가 건강하지 않다는 겁니다. 거래 없는 시장은 건강한 시장이 아닙니다. 가격이 유지되는 것처럼 보여도 실제로는 작동하지 않는 시장입니다. 언젠가는 다시 움직일 겁니다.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멈춰 있지는 않을 겁니다. 그때 준비된 사람과 준비 안 된 사람의 결과는 다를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서울 아파트를 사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기다리는 게 맞을까요? 정답은 없습니다. 각자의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지금 시장은 버티고 있는 게 아니라 멈춰 있습니다. 그 멈춤이 언제까지 갈지, 어떻게 끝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